안녕하세요. 구급차 운전하는 김씨입니다. 오전 진료 예약된 환자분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시간은 아침 9시예요. 출근 시간이라 그런지 차가 조금 많네요, 도로에. 서울에서 제일 착한 비둘기들입니다. 그 횡단보도를 이용해서 지금 건너고 있죠. 119 구급차도 출동이네요. 병원에 도착했는데 너무 일찍 왔습니다. 아침도 못 먹고 나와서 라면이라도 하나 먹으려고 들어왔습니다. 컵라면 보세요. 종류가 대박입니다. 엄청 많습니다. 동원 고추 참치라면, 맛있습니다, 이거. 라면 맛있게 먹었으니까 또 열심히 일해야죠. 네. 제가 조금 일찍 올라왔거든요.
예, 오셨네.
안녕하세요. 예.
오셨어.
아,
잠깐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가서 뭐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그 흉부외과 외래만 하고 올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진 찍고 그 교수님 만나고 끝나요.
그러니까 사진 촬영 몇 시에 하시는 거죠?
그거는 이제 전에 1시간 전에 오라고 하셔가지고요. 가서 번호표 뽑고 사진 찍고 11시 40분에 교수 만나요.
그러면은 10시 한 40분쯤에는 사진 찍으셔야 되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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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하셔야 돼요.
그리고 11시 40분에 진료 받으신다고?
네, 네네.
네. 조금 걸으실 수는 있죠?
네네네, 괜찮아요.
네.
신발을.
네.
네,
슬리퍼 벗고 여기 밟고 올라가시면 돼요. 네, 밟고. 네, 천천히 가세요. 네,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이거 차고 끝까지 가래.
끝까지. 끝까지.
엉디 끝까지 가래.
네. 네.
엉디를 조금 더.
좀 더, 네, 됐어요. 네.
근데 등이고 앞이고 뼈가 다 부러진데 어떻게 이렇게 차고 안 나고.
아니, 왜 교통사고 나신 거예요? 뭐,
예.
같이 좀 탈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아버님 아프니까 이거 다 가족들이 다 같이 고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안 아파야지.
근데 뭐 어디 병 걸리고 아프고 뭐 이거 원망을 안 해지. 이거 차가 와서 저를 박아버리니까 이거.
뭐 엘리베이터 좀 잡아주세요. 출발할게요. 아니, 바로 내릴 거예요. 팔 모으고 계세요.
천천히.
맞네. 맞아.
여기가 1동이에요.
네.
이쪽으로 가면 2동, 2동 지나면 3동이거든요.
아,
이쪽이 3동 송도외과. 네.
이게 33만.
네, 송도외과. 이따가 다 받고 연락 주시면 돼요.
바꿔 전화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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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